미세하게 떨림이 느껴질 정도의, 예, 이렇게 좀 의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게 정말 오랜만이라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돈 주고 봐야 되겠어요.
오늘 보고 가세요.
예. 네, 아니 저는 돈 주고 유료로 보려고요. <laughs> 저는 시사회 당첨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있으시니까 저는 꼭 영화를 유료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질문을 뽑아주시면, 네, 감독님께서 질문을. 아, 정말 이 배우분들의 마음이 모두 모아져서 도어락 여러분들 이, 어, 추운 계절에 옆에 사람과 손 꼭 붙잡고 볼 수 있는 좋은 영화 추천을 도어락으로 드리고요. 자, 촬영하면서 가장 소름 돋았다고 생각한 장면이라는 질문을 뽑아주셨습니다. 혹시 이 질문을 뽑아주신 분이 계신가요? 자, 여기 죄송한데 거짓말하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항상 소름이 돋아 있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추워서 매일매일.
아, 추워서요.
네네.
네.
근데 영화를 이제 오늘 보시나요? 네. 소름 돋는 장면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삼천이백 원이 되게 중요해요. 삼천이백 원. 저희 영화에서. 삼천이백 원이 좀 소름 돋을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여기까지 스포주의. 여러분 오늘 에스엔에스 올리실 때 스포주의 함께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얘기만 들어도 이 도어락이 정말 이 연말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십이월 오일이 기다려집니다. 영화가 너무 궁금한데 그냥 보내드리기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요거 좀 내려주시고 포토타임은 같이, 같이, 다 같이. 자, 여기 앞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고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포토타임을 한번. 자, 우리 먼저 네 분 같이 포토타임을 중앙에서, 네, 같이. 자, 정면 먼저 바라볼게요. 정면. 네, 도어락의 주인공입니다. 어, 한국에도 이런 영화가 정말 공효진 씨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저 조금만 웃어주실게요, <laughs> 여러분. 너무 무섭습니다. 예. 자, 오른쪽. 자, 이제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오른쪽. 네, 오른쪽에 봐주신 또 이 층에 계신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자, 네. 오른쪽. 네, 저희 또 참여해주신 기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인스타 라이브로도 지금 돌아가고 있지요. 네, 우리 도어락 인스타에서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왼쪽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자, 왼쪽. 아, 네, 우리 많은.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아, 좋습니다. 네, 하트도 한번 날려주시고요. 하트, 네, 하트, 네. 여러분의 사랑 기다리도록, 아, 우리 감독님이. 자, 그러면 이제 공효진 씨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가셔야 돼서요. 오늘 여기 모두 오신 분들이 영화를 보시거든요. 네, 마무리를 우리 공효진 씨가 인사를 대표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지나가시던 분도 있을 텐데, 어, 영화는 십이월 오일부터인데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영화를 한번 봐주세요. 네, 이것도 인연인데, 그쵸? 어, 영화가 좀 무서워서 혹시 오늘 집에 돌아가서 조금, 아, 잠을 쉽게 못 이루시겠다는 분들은 열두 시부터 또 예원 씨의 라디오, 네, 열 시에 설밤이 라디오에서 두 시간 동안, 네, 여러분들의 어떤 지친 마음을 달래기에 충분한 시간이기 때문에 뭐 오늘 또, 예, 좀 밝게 요즘 이 영화 걸려있는 동안은 조금 밝게 진행해 주세요.
네. <laughs> 설레, 네. 설방. 네. 네.
<laughs> 네, 너무 무서울까봐 걱정이지만 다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집에서 혼자 보지 마세요.
네, 꼭 같이 보도록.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우리 조복래 씨도 좀 마지막으로 인사를 남자 대표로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어, 영화가 아무래도 음, 혼자 사셨던 분이나 혼자 사실 분도 계시고 한 번이라도 자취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을 겁니다. 아무쪼록 많이 어, 관심 가져주시고요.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영화를 아직 안 봐서요. 저도 재밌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도어락 화이팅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락 하면 다 같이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자, 십이월 오일 개봉합니다. 도어락 화이팅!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우리 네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이권 감독님, 그리고 공효진 씨, 김예원 씨, 조복래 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